아, 오늘 그 우물 관정을 팔려고 어, 오늘 그 관정 파는 차가 왔습니다, 지금. 그래서 그 장비가 지금 화물차에 싣고 왔네요. 이 장비를 내리는 거 저는 이거 처음 봅니다, 이게. 어, 이게 옛날에는 그 이 화물차 자체에 이게 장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, 아, 장착이 이게 따로 되어 있네요. 아, 저렇게 해서 이 차에 내리는구나. 어, 어, 그러니까 차를 쓱 빼버리고, 오, 아하. <laughs> 그러네. 그래서 오늘 여기 우-, 우물을 하나, 어, 팔라고 그 장비가 좀 도착했습니다, 여기. 음. 오. 그렇게 해서 장비를 들어놓고 차를 빼고, 음. 음. 어, 저 관정 파는 거 처음 봅니다, 저. 어, 여기다가 소, 소구, 그, 그러니까 관정이 소, 중, 대가 있는데, 예, 소, 소구를 팔아봐요. 소구, 작은, 제일 작은 관정. 어, 그래서, 어, 이것도 지금 한 삼백오십 들어가네요. 예, 여기가, 예, 상수도나 이런 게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, 그, 관정을 파야 됩니다, 이게. 아, 야, 이렇게 해서, 음, 음, 이렇게 해서, 음, 여기 이거 어떻게 들어오나, 이게 했는데, 오, 계속 움직여 들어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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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. 이 관정의 종류가, 예, 소, 중, 대로 이렇게 있더라고요. 예, 여기는 이제 생활용수로 파는 건데, 예, 소가, 아, 삼백이십만 원, 중이 한 오백에서 칠백, 대가 한 오천만 원 가는 것 같아요. 그 관정을 하실 분들은 그 이 관정에 대해서 어, 이렇게 좀 아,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중배라고 해서 뭐 많이 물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또 깊이 판독해서 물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어, 오늘 지금 이, 이 땅에서 저분이 쭉 검사를 해본 결과 이, 이 부분이 이 물이 나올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. 왜냐하면 저쪽에 저수지가 있는데 그 저수지를 만들 때 이쪽으로 내려오는 물길을 저수지에서 다 막아버렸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.